안녕하십니까. 아, 노스 밴쿠버에 위치한 위성 에듀케이션의 김희성 원장입니다. 자, 여러분의 그 셀핍 준비를 어, 도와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어, 각 어, reading, listening 아, 모두 어떤 각 섹션마다 아, 문제 유형과 아, 전략들을 갖다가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listening part three, 아, 역시 이 부분도 어, 지금 셀핍 아, 뭐 오 점이나 칠 점 이렇게 준, 어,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아, 여섯 문제 중에서 어, 다섯 문제 이상 맞추는 것이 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니까 아, 이 부분은 이제 그 정도 맞춰야 아, 저희가 아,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 문제 유형과 그 다음 또 note taking 어떻게 듣고 어떻게 문제가 나오는지 좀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음, 자, 먼저 어, Listening Part three는 제목이 Listening for Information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Listening for Information, 아, 그러니까 information을 아, 알아내는 것이 주된 conversation의 내용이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아, 어떤 상황들이냐면 우리가 그냥 아, 이웃과 만나면 그냥 일상 대화를 나누지만 어디 관공, 관공서에 간다든지 아니면 뭐 전화기를 새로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뭐 어, 그 학교에 어떤 신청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뭐 어떤 프로그램 신청을 한다든지 커뮤니티 센터에서 어, 무슨 프로그램 신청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이제 여러 가지의 어, information이 있죠. 그래서 그 information을 알아내는 것이 주된 어, 대화의 내용입니다. 자, 아, 한 이 분에서 이 분 삼십 초 정도, 어, 파트 투보다는 길죠. 어, 대화가 좀 긴데 남자와 여자 간의 대화를 듣게 되는데 한 사람은 답을 가지고 있는 전문가고 한 사람은 그 정보를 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주로 이제 아, 이 전문가가 주는 어떤 아, 그런 곳에 information이 집중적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아, 정보를 원하는 사람은 어, 자기가 그 묻는 질문들을 통해서 이 정보들을 진행시켜 나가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대화를 다 듣고 나면 이제 문제를 여섯 문제 풀게 되어 있습니다. 여섯 문제 풀게 되어 있는데 문제는 어, 읽고 푸는 게 아니라 문제 자체는 듣고 보기만 보여주기 때문에 역시 어, 문제가 나올 때 초집중 모드가 요구됩니다. 아, 그냥 한 번 들려주는 이 질문을 못 알아들어 버리면 어, 답을 찾기가 상당히 곤란해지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유의해 주시고 어, 질문 사항이 나올 때 굉장히 어, 집중해야 된다. 그리고 어, 뭐 짤막한 어, 보기 중에서 네 개 중에서 하나를 고르기 때문에 한 삼십 초 정도에서 어, 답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자, 질문 내용 역시 그 셀핍 주관사가 제공하고 있는 어, 질문 내용은 역시 똑같습니다. General meaning, Specific information, inference 이렇게 세 가지라고 하는데요. 자, 지난번에 아, 말씀을 드렸죠, 그죠? 어, general meaning이라는 것은 전체적 내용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지금 뭐 무슨 어, 정보를 원하는 것인가? 이 남자는 어떤 사람이고 여자는 어떤 사람이고 그 다음에 또 그런 사람들 여기 지금 어, 제시되고 있는 것들은 뭐냐? 그 다음에 토픽은 뭐가 되겠죠? purpose가 되겠죠. 어떤 정보를 어, 목적으로 하고 있는가? 그죠? 어, 그 다음에 그 정보의 어, main idea는 결국 이런 어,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했을 때 이 물어본 사람이 결국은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가 main idea가 되겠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어, 자, 애를 갖다가 커뮤니티 센터에 등록을 시키고 싶은데 아이스 스케이팅을 등록시킬까 아니면 수영을 등록시킬까, 그죠? 그러면 여러 가지 정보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어, 그 뭐 수영은 몇 시에 하고 그다음에 일주일에 몇 번 하고 그다음에 뭐 또 아이스 스케이팅도 그렇게 되겠죠. 어, 일주일에 몇 번 하고 몇 시에 하고 레벨에 따라서 뭐 레벨 테스트는 어떻게 하고 그다음에 또 어, 몇 살부터 몇 살까지는 어떻게 되고 뭐 나이에 따른 거, 그다음에 또 가격, 그죠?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제시가 될 때 이런 어, 것들을 갖다 듣고 난 다음에 결국 이 질문을 한 사람이 어, 그러니까 토픽은 뭐가 되겠죠? 커뮤니티 센터의 아기에 대한 activity를 물어보는 것이 어, 토픽이고 그 다음에 결국 main idea는 이 사람이 어, 어느 것을 선택하게 되는지가 main idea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이 부분이 집중적으로 아, 질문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information 묻는 거기 때문에 중요한 정보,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 의견, 예시 등이 아, 주된 정보가 되는데 아, 여기는 특별히 어, 어떤 면에 있어서 어, 얘는 뭐고 얘는 뭐고 이렇게 그러니까 가격 면에 있어서 어, 옵션 A는 얼마고 옵션 B는 얼마고, 그죠? 뭐 예를 들어서 방을 구한다고 한다면 옵션 A 방은 방이 몇 개고 어떤 구조로 돼 있고 옵션 B는 어떤 구조로 돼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수강 신청을 한다고 하면 어, 어떤 절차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몇 학년이면 어떻게 먼저 뭐를 하고 그 다음에 뭐를 하고 그 다음에 뭐를 하고 이런 절차적으로 어, 나, 나가는 경우도 있을 텐데 이런 구체적인 정보들을 하나하나씩 적어 놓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 추론 문제, inference라고 하죠. 아, 본문에 직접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아, 여러분들이 언어적 함의를 통해서 답을 구할 수 있다. 질문 자체가 what can be inferred, 그죠? 그 다음에 probably란 말이 나오면 일단 어, 본문에서 들을 때는 그 얘기가 직접 언급되지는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들은 거에 뒷받침을 어, 바탕으로 해서 어, 그것을 갖다가 언어적 함의로 찾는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언어적 함의라는 것은 상상의 나래를 펴는 것이 아니라 언어적으로 어쩔 수 없이 어, 포함되어 있는 아, 내가 어저께 어, 공부를 좀 했어야 됐는데 아, 정말 걱정이야 라는 말을 하면 아, 결국은 어저께 공부를 많이 하지 않았다는 말은 직접 하지 않았지만 공부를 많이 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아, 그 다음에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어, 뭐 예를 들어서 어, 어떤 음식을 갖다가 시켰는데 그 음식을 어, 아주 막 어, 맛있다라고는 직접 언급하지 않았는데 뭐 나 이거 정도면 백 그릇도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말을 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그게 진짜 백 그릇 먹는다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맛있다는 얘기지. 그죠? 이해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언어적 함의라는 거예요. 상상의 나래를 펴면 안 돼. 그래서 언어적으로 충분히 함축된 의미를 찾을 수 있도록 아, 그렇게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케이. 그러면 이제 어, note taking skill 아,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아, 역시 man하고 woman 둘 중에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이 에, 중요할 테니까 이렇게 나눠 가지고 아, 질문을 하도록 하고 아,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아, 다음 페이지에 가서 보여드리겠지만 일단은 포기하지 않는 것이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제일 중요합니다. 아, 뭐 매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아, 나는 note taking 하다가 다 지나가. 아, 그래서 나는 안 할래. 뭐 어, 도, 도와드릴 방법이 없는 분이에요. 그죠? 아, 그런 말을 일단 입을 잠그고 어, 어떻게 해야겠다? 아, 무조건 note taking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잘 하도록 연습을 해야 되는 거지. 어, 그게 안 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쏙쏙 들리는 몇 단어를 적지 마라. 아, 사람 이름이라든지 뭐 지명이라든지 어, 뭐 도시 이름 이런 거 적지 말고 아, 일단 제일 적어놔야 되는 게 전체적으로 원하는 게 뭔지. 자, 그러니까 들어, 대화에 들어가게 되면 자, 뭘 알아보러 왔는지 그거를 적어놓고, 그죠? 그 사람의 그러니까 어, 정보를 원하는 질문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 질문하는 사람이 아, 계속적으로 대화를 이끌어갈 거니까 자, 첫 번째 뭐에 관하여, 두 번째는 뭐에 관하여, 세 번째는 뭐에 관하여. 이게 아, 질문하는 사람이 이끌어 나가는 거고, 그 다음에 정보를 가지고 있는 이 전문가가 그거에 대한 옵션을 얘기한다든지 아니면 절차를 얘기한다든지 이렇게 설명하는 거죠. 자, 그래서 그걸 적는 데 집중하고 아, 한국말이 편하면 한국말로 그 의미를 적어놓는 게 필요한 거지. 아, 의미를 아는 게 중요한 거지. 어, 뭐 그 말 그대로 나온 말 그대로를 기억해서 쓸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가 문제인 거고 뭐가 이슈인가를 적는 게 문제인 거지. 거기서 나온 단어를 적는 것은 아, 어차피 시험 문제는 다 재진술이 되기 때문에 아, 그것들을 어, 적는 것은 별로 필요가 없다고 보겠습니다. 자, 이 파트 쓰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절차 형태의 문제인지 아니면 대화 형, 어, 옵션 비교 형태의 문제인지, 정보를 줄 때 절차 형태로 주는지 아니면 옵션을 주는지 요걸 갖다가 잘 파악하라. 요게 제가 어, 드리는 조언입니다. 그 다음에 어, 숫자 정보나 방법, 장소, 요구 조건, 필요 서류 등에 나오면 질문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어, 노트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어, 당연히 기호 등을 잘 활용해서 어, 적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자, 오케이. 어, 질문 내용, conversation 자체 이제 structure를 좀 살펴보겠죠. 자, 저 시작하면 어, 바로 이제 뭘 알아보러 왔다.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그죠? 뭐에 관심이 있어서 왔다. 뭘 오늘 알아보러 왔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첫 부분을 놓치면 안 되니까 잘 들어둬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대화가 진행될 때 아까 말씀드렸지만 절차 형태의 information이 있고 옵션 형, 비교 형태의 information이 있다. 요걸 좀 알아두셔야 되겠어요. 자, 먼저 절차 형태라는 거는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강 신청을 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뭘 해야? 일단 뭐 무슨 무슨 사이트에 가서 자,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 로그인을 하려면 일단 로그인을 할 수 있도록 account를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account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로그인을 해서 그 다음에 들어가 가지고 뭐를 클릭을 해 가지고 들어가서 거기다가 입력을 다 하고 난 다음에 네가 원하는 걸 선택하고 뭐 이렇게 계속 절차를 어, 설명하는 어, 그런 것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절차 방법은 스텝 원, 스텝 투, 스텝 쓰리, 그죠? 화살표를 표시해 가면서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에 들어가는 일단 시간이라든지 뭐 언제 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비용이 들어가면 비용, 그 다음에 어, 어떤 조건 하에서만 할 수 있는 어떤 자격 조건 이런 것들을 얘기할 때 적어 놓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또 필요한 서류, 제출해야 될 서류 같은 게 뭔지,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주민 어, 운전면허증이 필요하다, 아니면 패스포트가 필요하다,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을 어, 꼭 적어놔야 됩니다. 이 절차 문제는 가다 보면 꼭 하나 빠지는, 이렇게 빠, 가지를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이제 예외 사항이에요. 그죠? 예외 사항이 언급되면 요건 시험에 반드시 나올 테니까 아, 노트를 합니다. 그죠? 그리고 결국은 질문한 사람이 어떤 걸 선택했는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이런 것들만 적어 놓는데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그 심리학에서 어, 우리 지각이요, 어, 어디에 집중하면, 하나에 집중하면 다른 거에 집중을 못하는 어떤 그런 식으로 지금 우리 뇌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쏙쏙 들리는 몇 단어를 받아 적으려고 어, 어, 대기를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나오는 내용을 어, 놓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뇌를 쓰는 이 뇌의 가장 중심부에 뭘 놔야 되냐면 이런 전체적인 부분과 시험이 나올 수 있는 질문이 나오는 부분들을 집중해서 거기에 attention을 하고 들어야 됩니다. 오케이. 아, 특별히 그 파트 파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세 명이 막 비디오를 보면서 얘기하죠. 그죠? 막 그래서 막 왔다 갔다 얘기하면서 길죠, 또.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 파트 파이브 너무 어렵다 그러는데 그것도 제가 보기에는 일단 우리 시각적으로 아, 시각적으로 일단 좀 어, attention을 뺏기는 데다가 아, 그 다음에 막 세 명이 얘기를 하니까 와, 그것도 좀 헷갈리는 데다가 아, 거기다가 또 노트를 또 하려 그러니까 아, 이렇게 많이 집중력을 뺏기는 경우가 있어서 좀 어렵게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아, 좀 요 부분만 파악할 수 있도록 힘을 쓰자. 요게 제 아, 아, 조언 사항입니다. 자, 그 다음에 비교 형태. 자, 비교 형태는 A 옵션이 있고 B 옵션이 있다. 이렇게 나눠 가지고 적, 적는 게 좋겠죠. A 옵션은 뭐고 B 옵션은 뭐다. 그리고 그것의 각각의 특징. 역시 뭐 얼마나 시간이 언제 하는 거고 또 뭐 비용이 얼마나 들고 또 어떤 조건이면 어떤 걸 하면 좋고 어떤 조건이면 그러니까 이때는 이제 장점과 단점이 언급이 될 것 같아요. 그죠? 장, 장점과 단점을 꼭 적어 놓는데 아, 집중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내야 될 필요사항 뭐 이런 것들을 반드시 노트합니다. 자, 옵션 케이스에서는 항상 장점과 단점을 비교하게 되어 있으니까 장점과 단점을 적는데 굉장히 초점을 맞춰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가다가 보면 뭐 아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돼, 둘 다 안 돼, 뭐 이러면은 결국은 다른 옵션이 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는 이, 어, 절차 같은 예외 사항이 언급된다 했죠. 근데 여기서는 아, 다른 옵션이 언급을 될 때는 아, 반드시 노트를 해놓는 게 좋겠습니다. 반드시 시험 문제가 하나 나오고 결국은 이 질문한 사람이 어떤 걸 선택했는지 아, 요거를 갖다가 아, 아, 알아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노트를 할 때 아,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 어, 자, 먼저 절차, 자, man 여기서 자, 어, man 이렇게 woman 이렇게 정해놨잖아요. 그죠? 오케이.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이제 question을 하는 사람이고 이 사람이 answer를 하는 사람이야. 그죠? 그럼 이 사람이 이제 질문을 이끌고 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 맨 처음에 뭐가 topic, 뭐가 궁금해서 왔다. 뭐가 궁금해서 왔다. purpose가 뭐냐. 이게 되잖아요. 자, 그러면 아, 뭐 잘 오셨다. 뭐 이런 얘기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 뭐 근데 딱 보면은 우리가 하는 거는 이제 몇 가지의 옵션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자, 그걸 하려면 먼저 너는 뭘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자, 스텝 원을 얘기할 경우가 있겠죠. 그죠? 됐나요? 자, 그러면 스텝 원은 어, 스텝 원은 뭐 예를 들어서 어, account 만들기 이렇게 쓰는 거죠. 그죠? 자, 그렇게 할 때 필요한 정보는 뭐, 네, 뭐 예를 들어서 이름, 어, date of birth, 그죠? 아니면 뭐 주소 이런 걸 입력하면 된다. 뭐 이렇게 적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뭐 그 다음에 이제 그걸 하고 난 다음에 예를 들어서 스텝 투는 어, 뭐 로그인을 하고 난 다음에 무슨 어, 과목을 선택, 그죠? 자, 선택인데 선택할 때 예를 들어서 뭐 어, 얘는 required다. 어, 어떤 과목은 필수 과목이고 뭐 두 개의 필수 과목을 듣고 뭐 세 개의 elective 선택 과목을 듣는다. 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스텝 쓰리는 반드시 뭐 다시 오는 이메일을 뭐 확인해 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데 요 중간중간에 이 사람이 계속 어, 자기의 상황을 설명하면서 대화를 이끌어 갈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가고 어, 결국은 어, 어, 어떻게 하기로 했는지 결론, 여기서 결론을 마무리 지어서 쓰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옵션 같은 경우는 어, man and woman 이렇게 해놓고 자, 역시 마찬가지로 토픽, 온 것에 대한 purpose, 그죠? 자, 그다음 purpose인데 어, 예를 들어서 이 purpose를 설명할 때 도대체 이 목적을 내가 왜 어, 가지게 되느냐 이런 motivation을 설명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동기부여, 그죠?
그래서 동기부여, 동기부여가 나오면 적어놔야 돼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옵션 어, A가 있고 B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여기서 예를 들어서 뭐 price적인 측면이다. 그러면 어, price적인 측면이면 얘가 크다. 뭐 얘가 비싸고 얘는 싸다. 이렇게만 표시해도 얘는 비싸고 얘는 싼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time은 예를 들어서 얘는 어, 식스 피엠에 하고 얘는 포 피엠에 한다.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어, twice a week 뭐 이렇게 적어놔도 되고요. 그죠? 이해가 되죠? 이건 뭐 three times a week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적어놓고 뭐 예를 어, 들어서 어, 얘는 삼십오 불, 얘는 오십 불, 뭐 이런 식으로 적어놓으면 되겠죠. 그죠? 오케이? 이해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얘를 하려면 그 다음 절차는 어떻게 되냐면 뭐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는 next step, next step, next step 이렇게 뭐 얘기가 되겠죠. 그런 거 적어 놓고 아, 이 사람이 지금 계속 질문을 이끌어 갈 거니까 아, 그 부분에서 지금 뭐에 관해서 얘기하느냐 이 부분을 pick up 하셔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next step은 뭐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옵션 C가 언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옵션 C는 어, 어떤 건지, 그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예외 사항이 언급된다 했어요. 그죠? 절차 부분에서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꼭 적어놔야 시험에 나오는 부분에서 아, 놓치지 않고 맞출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이해가 되시죠? 무슨 말인지? 자, 아, 다음 비디오에서 저희가 아, 예, 예제를 가지고 같이 직접 한번 같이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만, 아, 자, 이 부분에서 어, 빨리 어, 오 점 칠 점 어, 통과하고 싶은 분들은 저희 어, 유튜브 셀핍 십이 주 과정 온라인 어, 코스로 어, 준비를 어, 해놨습니다. 한 열두 개의 실전 어, 문제를 꼼꼼하고 천천히 쉽게 어, 풀이를 하는데 아, 셀핍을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양이 많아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오프라인에서 튜터를 고용해서 어, 수업을 하시면 이런 정도의 양을 절대 커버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저희들 어, 신청하셔가지고 어, 매우 공부를 하면 한 일주일에 한 여덟 시간 정도의 강의가 제공이 되고 아, 그 다음에 노트와 단어 외울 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되기 때문에 체계적으로 이렇게 아, 저희와 진도를 맞춰서 공부하시기가 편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희 네이버 셀핍 카페가 있으니까 여기도 아, 뭐 무료 동영상 강의라든지 여러 가지 단어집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많이 들어오셔서 어, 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비디오에서 아, 오늘 지금 배운 걸 가지고 실제 적용을 어떻게 하는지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